직업계고 채용연계형 직무교육과정.
우와, 대박. VR 업계 취업 설명 신청하니까 진짜 VR 기기가 왔잖아. 이게 VR 회사 클래스?
안녕하세요. 취업을 꿈꾸는 직업계고 학생. 지금부터 저 키몬과 함께 채용 관련 정보를 알아가 보아요.
우와, 그래픽도 미쳤어. 이 정도면 그냥 내 방에 캐릭터가 나타난 수준 아님? 응?
일단 직업계고에서는 채용연계형 직무교육과정이라는 게 있는데,
어.
우와.
으아! 현실 세계에서 VR 캐릭이 보인다!
와! VR 열일하다가 현실 세계로 와버렸다!
뭐야 이거? 최신 VR 기술인가? 이 집 VR 잘 만드네. 인증샷 찍어서 문서 다 올려야지. 메타버스 구현 덜덜. 응? 핸폰으로는 아예 안 찍혀. VR 회사의 최신 보안 기술?
그건 아닌데.
아니면 설마, 설마 귀신? VR에 갇혀있는 귀신이다!
귀신이라니! 와와, 광속기절.
그러니까 나의 간절한 취업 욕구가 취업 도우미인 너를 현실로 소환한 것 같다고?
응, 그래서 너한테만 보이는 것 같고. 이렇게 된 이상 내가 반드시 널 취업시켜줄게. 그래야 내가 VR 세계로 돌아갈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그게 진짜냐고! 그럼 나 빨리 취업시켜줘. 어떻게 하는 건데?
진정하고. 혹시 그거 들어봤어? 직업계고 채용연계형 직무교육과정 지원사업. 직업계고 3학년 재학생과 1년 이내 졸업생을 대상으로 현장 맞춤형 교육을 통해 실무에 최적화된 인재를 양성하는 지원사업이야.
아, 이런 좋은 사업이 있다니. 고졸 직후에는 진짜 실무 경험도 없고 전문 지식도 부족하고 취업하기 막막하다고. 감동의 눈물이.
긴정합니다. 코로나19로 취업난도 겹치고.
맞아. 왜 내가 취업할 시기에만 이렇게 힘든 거임? 요즘 붕어빵 알바 구하기도 힘들다고.
자자, 진정하고 와. 이 사업의 혜택에 대해 들어보면 서러운 마음 싹 가실걸? 첫째, 참여 교육생들에겐 출석률에 따라 교육훈련수당 지급. 식사를 하거나 교통비로 쓸 수 있어.
야호!
둘째, 희망시 기숙사나 생활관 이용 가능. 교육기관이 먼 학생들도 다닐 수 있도록.
통학시간 아낀 만큼 공부한다.
셋째, 고교 재학생의 경우 직무교육 참여가 출결로 인정.
출석 걱정 없이 교육 받을 수 있겠어.
마지막으로 이 지원 사업 참여 기업들을 소개해주고 채용 연계까지. 대박이지?
우와, 제가 알아본 것보다 참여 기업이 많네요. 우와, 진짜 엄청남. 그럼 내가 가고 싶었던 VR 쪽 사업도 배울 수 있는 거야?
물론 그 이상으로 다양한 분야를 배울 수 있다고. 한번 알아볼... 어? 배터리 다 되었당. 일단 충전하고 내일 봐.
이걸 여기서 끝낸다고? 가지마!
자자, 3학년들. 지금부터 취업 지원 사업 이야기하니까 졸지들 말고 잘 들어야 한다.
일어나서 들어, 테일아.
야, 나 어제 못 자서 졸리다 이거야.
우리 태일 학생은 꿈나라에서 이미 취업했나 봐. 꿈속 일이 많이 바빠 보이는구나.
아유, 선생님!
와와, 안 보여서 다행이당.
이 지원 사업의 특징은 전방위로 관리한다는 거야. 먼저 취업 계획에 대해 상담 후 진로를 설계하는 걸 도와주고, 다음엔 인적성 검사와 AI 면접을 통해 본인이 원하는 직무와의 적합성을 검사해 파악할 수 있지.
오, 대박. 근데 나는 이미 VR로 진로 정했는데 난 죽어도 VR, 무조건 VR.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근데 나 VR 한 번도 배운 적 없는데 진짜 취업 가능?
아, 일단 선생님 말 좀 듣고 있어, 좀.
아, 그렇지만 너무 궁금하단 말이야.
비전공자여도 다양한 교육과정에 지원할 수 있으니 원하는 교육과정이 개설된 교육기관을 확인하면 된다!
와와!
우리 지역에 원하는 과정이 없더라도 기숙사를 신청해 타 지역으로 다닐 수 있지. 반도체, 게임, 관광, 제조, 쟁쟁한 신산업 교육이 가득! 이수 후에는 취업 연계까지. 교육 수료 후 취업 전까진 업무 적응과 지속적인 성장을 위해 기업 현장 교육을 지도하며 취업 후에는 근속을 유지할 수 있도록 전문 기업 현장 교사가 직무 역량을 지원. 어때? 이 정도면 확실히 취업 케어라고 할 수 있겠지?
맞습니다! 키몽, 네가 말해준 대로야. 지원 사업 덕분에 확실히 취업에 대한 자신감이 생겼어.
그렇지! 이제 남은 건 취업 뽀개기뿐. 그때까지 열심히 준비해보자고!
지원 사업 잘 이용해서 취업 프리패스 가자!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지원!
제발 취업해서 교실을 나가줘.
졸업하면 이제 취업해야 하는데.
막막하다, 막막해.
보인다, 보여. 우리 학생들이 취업할 수 있는 미래.
뭐지?
원하는 적성을 찾아 일하는 미래. 누구세요? 나는 학생들의 취업을 돕는 채용 스트레인지. 초대하지. 1400만 605가지 중 가장 현명한 취업을 한 미래로. 와! 직업계고 채용연계형 직무교육과정을 수료한 미래다. 직업계고 채용연계형 직무교육과정을 신청한 너희들은 먼저 상담을 진행하여 각자에게 맞는 진로를 설계하게 되었지. 이후 원하는 교육을 신청하고 참여해 직무교육을 미리 받은 너희들은 기업이 원하는 인재로 성장하게 된다. 보거라! 직업계고 채용연계형 직무교육과정을 수료한 너희들의 미래를! 자, 그럼 나와 함께 취업보개로 같이 갈 사람!
좋아!
자자!
가자!